최근 몇 년간 자동차 세계에서 흥미로운 일이 있었어요. 전 세계가 전기차 쪽으로 쏠리고 있는 가운데 그 흐름 속에서 조용히 현대 오라 SMT라는 작은 세단이 인도에서 하나의 현상으로 떠올랐죠. 겉보기엔 평범하고 전기로 달리지도 않고 밤새 충전할 필요도 없는데 수억 명의 소비자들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인도처럼 모든 소비 결정이 실용성에 달린 나라에서는 이게 진짜 대단한 일인 거예요. 처음 출시됐을 때 오라 SMT 혹은 오라 SAMT는 최신 기술의 스타로 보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바로 그 단순함이 비밀이었죠. 전략적으로 똑똑한 선택을 한 거예요. 자동화 수동 변속기를 써서 운전은 편하고 연비는 좋고, 여기에 1.1리터짜리 카파 가솔린 엔진 그리고 압축 천연가스 버전까지 선택할 수 있으니까 유지비도 엄청 아껴요. 인도처럼 연료값 하나하나가 중요한 나라에선 이게 정말 큰 장점이죠. 그럼 이런 궁금증이 생겨요. 도대체 왜 이렇게 전기차가 대세인 시대에 오라 같은 내연기관차가 여전히 승승장구할까? 비밀이 단순히 엔진과 CNG에 있는 걸까? 아니면 현대가 조용히 자동차 시장의 판을 바꾸고 있는 걸까? 지금 바로 채널 구독하고 그 답을 함께 찾아봐요. 세계가 친환경 에너지로 나아가고 있는 요즘 전기차는 진보의 상징처럼 보이지만 인도에서는 이야기가 조금 달라요. 인도는 아직 완전히 EV 전기차로 갈아타기 힘든 구조예요. 이유는 사람들이 의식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인프라랑 돈 문제 때문이에요. 먼저 충전 인프라가 정말 큰 문제예요. 인도는 세계에서 7번째로 큰 나라라서 도시뿐만 아니라 수천 개의 마을이 흩어져 있거든요. 델리, 뭄바이, 벵갈루루 같은 대도시에서도 충전소가 많지 않고 시골이나 고속도로에서는 거의 불가능해요. 인도 운전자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건 기름 떨어지는 게 아니라 도로 한가운데서 배터리가 다 닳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충전 시간도 진짜 골칫거리예요. 휘발유나 CNG 압축, 천연가스는 5분이면 끝나지만 전기차는 빠른 충전소에서도 30분, 일반 충전이면 6에서 8시간은 걸려요. 매일 운전해야 하거나 택시기사, 직장인, 바쁜 가정이라면 이건 너무 불편하죠. 게다가 전기차 가격도 꽤 비싸요. 보통 중형 세단 기준으로 같은 등급의 휘발유나 CNG 차량보다 3에서 5락 루피 정도 더 비싸요. 인도처럼 가격에 민감한 시장에선 이건 엄청난 장벽이에요. 그래서 대부분의 인도 사람들은 첫 차로 휘발유, 디젤, CNG 차를 고르고 전기차는 두 번째 차로 도시 안에서 짧은 거리용으로만 써요. 이런 이유로 현대의 오라 SMT가 인도 시장에서 특별한 위치를 가지게 된 거예요.
이 차는 먼 미래를 약속하는 대신 지금의 안심을 주거든요. 현대는 이걸 잘 알고 있어요. 다른 회사들처럼 전기차에 올인하지 않고 두 세계의 균형을 택했어요. 한쪽에는 코나 일렉트릭, 아이오닉 같은 첨단 EV 라인을 두고 다른 한쪽에는 오라 SMT처럼 현실적인 차를 내놓죠. 오라가 인기 있는 이유는 단지 경제성이나 편의성 때문만이 아니에요. 제품 전략과 엔진 기술에서도 똑똑한 선택을 했거든요. 전기차가 깨끗하다고 하지만 사실 숨겨진 문제들도 있어요. 배터리는 리튬, 코발트, 니켈 같은 희귀금속에 의존하고 이걸 캐내는 과정은 환경에 큰 부담을 줘요. 또 배터리가 수명이 다하면 교체비가 몇락 루피나 돼요. 어떤 경우엔 차값의 절반이 되기도 하죠. 반면 오라의 내연기관은 세대를 거치며 꾸준히 개선돼서 지금은 BS6 Phase 2 기준을 충족해요. 이건 유럽의 유로 6 배출 기준이랑 같아요. 훨씬 깨끗하고 효율적이에요. 그러니까 현대는 단순히 싼 차를 파는 게 아니라 배터리 없이도 더 깨끗한 차를 제공하고 있는 거예요. 현대의 전략은 명확해요. 전기차 경쟁에 무리하게 뛰어드는 대신 내연기관을 점진적으로 전동화하면서 운전자가 익숙한 감각은 유지하고 환경은 더 나아지게 하는 거죠. 앞으로 5년에서 10년 사이에 충전 인프라가 발전하고 배터리 가격이 떨어지면 자연스럽게 EV로 전환할 수 있을 거예요. 오라 SMT는 바로 그 전환기의 상징이에요. 내연기관 시대와 전기차 시대를 잇는 다리 같은 존재죠. 기술적으로 보면 오라 SMT에는 1.2리터 카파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출력은 82마력, 토크는 113Nm예요. 수치상으로는 막 엄청나다고 하긴 어렵지만 진짜 장점은 정교한 세팅과 놀라운 연비 효율이에요. 여기에 AMT 변속기가 결합되면 운전이 훨씬 부드러워져요. 전통적인 수동기어처럼 클러치를 밟고 계속 변속할 필요가 없죠. 델리나 뭄바이처럼 차가 많은 곳에서도 피로감이 훨씬 줄어요. AMT는 클러치와 변속 과정을 자동으로 제어하는 시스템이라서 자동차처럼 편하지만 가격이 저렴하고 연료 소모도 적어요. 그래서 오라 SMT는 초보 운전자, 여성 운전자, 그리고 출퇴근이나 업무용으로 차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딱 맞는 선택이 된 거예요. 게다가 CNG 버전은 정말 매력적이에요. 현대는 공장에서 바로 장착된 CNG 키트를 제공해서 안전하고 보증도 그대로 유지돼요. 경쟁사 중엔 이걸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연비는 킬로그램당 25에서 27km 정도라 가솔린 대비 이동 비용이 거의 절반으로 줄어요. 덕분에 운전자는 매달 수천 루피를 절약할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건 오라의 엔진이 CNG 모드와 가솔린 모드 둘 다 완벽하게 작동한다는 거예요.
다른 차들은 CNG로 전환하면 출력이 줄거나 진동이 늘고 시동이 잘 안 걸리기도 하는데 오라는 그런 문제가 없어요. 이건 기술적으로 큰 강점이에요. 그래서 가족용 메인 차량으로 오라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제 보면 오라 SMT는 단순한 소형 세단이 아니라 현대의 전략적인 한 수예요. 내연기관과 전기차 사이의 과도기를 현명하게 활용해서 시장 지위를 강화하고 있죠. 가솔린의 실용성, CNG의 경제성, 자동 변속의 편리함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게 바로 오라 SMT예요. 인도 시장에서 이 조합은 그야말로 황금 트리오죠. 고속도로를 달리거나 복잡한 도심을 지나도 오라는 조용하고 부드러워요. 그리고 그 순간 운전자는 느끼게 돼요. 아, 이건 지금 시대의 가장 똑똑한 선택이구나. 비싸지도 않고 배터리 걱정도 없고 기술적인 세련미도 살아있거든요. 겉모습만 보면 오라 SMT는 마구와 할 정도로 화려하진 않아요. 스포츠카처럼 공격적인 선도 없고 전기차처럼 미래적인 디자인도 아니죠. 하지만 자세히 보면 세련된 디자인 언어가 숨어 있어요. 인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실용 속의 우아함이요. 외관은 현대 특유의 fluidic 디자인으로 다듬어졌어요. 부드럽지만 또렷한 곡선, trapezoid 그릴, 큰 크기의 할로겐 헤드램프, 세련된 주간 주행용 LED 라이트까지 모든 게 깔끔하게 어우러져요. 크롬 라인, 알로이 휠, Z자형 LED tail lamp 같은 디테일도 차값을 훨씬 넘어선 고급스러움을 줘요. 차체 비율도 정말 좋아요. 컴팩트 세단이지만 답답하지 않고 루프라인이 부드럽게 내려가면서 공기 저항을 줄이고 디자인적으로도 안정감이 있어요. 이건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연비 향상에도 도움이 되죠. 인도 운전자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실내에 들어가면 현대가 얼마나 세심하게 신경 썼는지 바로 느껴져요. 시트는 고급 직물로 감싸져 있고 부드럽고 통기성이 좋아요. 장거리 운전에도 허리가 편하죠. 뒷좌석의 다리 공간과 머리 공간은 이 급에서 상위권이에요. 그래서 가족 단위나 어르신이 있는 집에서도 인기가 많아요. 대시보드 중앙에는 8인치 터치 스크린이 있어요. 화면도 선명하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해요. 스피커는 4개지만 음질이 꽤 좋아요. USB 포트, steering audio control, 블루투스 연결, 후방 카메라도 기본 탑재해요. 이 정도면 가격 대비 실속형이라고 할 수 있죠. 안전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기본으로 앞좌석 이중 에어백, ABS랑 EBD, 후방 주차 센서까지 들어가 있어요.
도시의 좁은 골목에서도 운전하기 편하죠. 차체는 고장력 강판으로 만들어져서 충돌 시 충격을 흡수하고 탑승자를 보호해요. 덕분에 오라는 최신 BS 6 Phase 2 안전 기준을 충족하고 같은 급의 경쟁차보다 한 단계 위에요. 그리고 오라의 숨은 히어로, 바로 공장 장착 CNG 기술이에요. 전문가들은 이걸 EV 열풍에 맞선 현대의 똑똑한 반격이라고 부를 정도예요. 인도에서는 많은 CNG 차량이 사실 순정 모델이 아니라 구입 후 개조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화재 위험, 고장, 그리고 보증 상실 같은 걱정이 항상 따라다니죠. 하지만 현대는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했어요. CNG 시스템을 아예 공장에서 직접 통합해버린 거예요. 모든 부품이 현대의 엄격한 안전 기준에 따라 설계, 테스트, 인증된 거죠. 이 덕분에 내구성과 성능이 안정적일 뿐만 아니라 차량 전체 보증도 그대로 유지돼요. 인도 소비자들에게는 이게 진짜 큰 장점이에요. 또 하나의 디테일한 포인트는 CNG 탱크가 트렁크 공간을 거의 차지하지 않게 깔끔하게 배치돼 있어서 장거리 여행 시에도 짐을 충분히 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연비 효율 면에서도 오라는 최고 수준이에요. CNG 기준으로 킬로그램당 25에서 27km를 주행하니까 현재 시판 중인 세단 중에서도 손꼽히는 연비를 보여줘요. 게다가 CNG 가격이 가솔린보다 거의 50% 낮아서 한 달 주행 비용이 절반으로 줄어요. 전 세계적으로 연료비가 오르는 요즘, 이건 소비자 입장에서 오라가 이긴 이유예요. 현대는 또 1.2리터 카파 엔진을 CNG 모드에서도 조용하고 힘있게 돌아가도록 섬세하게 조정했어요. 다른 브랜드는 CNG로 바꾸면 출력이 줄고 진동이 커지는데 오라는 그런 게 없어요. 가속도 부드럽고 변속도 자연스럽고 가솔린과 CNG 전환도 끊김없이 이루어져요. 실제로 택시 기사들이나 직장인 운전자들은 이렇게 말해요. 이 차는 가솔린처럼 달리는데 유지비는 자전거 수준이에요. 바로 이런 느낌이 오라를 똑똑한 절약의 상징으로 만들어줬어요. 단순히 싼 차가 아니라 합리적이고 현명한 선택이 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AMT, 그러니까 자동화 수동 변속기도 오라 SMT의 큰 강점이에요. AMT는 수동 변속기와 자동 변속기의 중간쯤에 있는 시스템이에요. 여전히 클러치랑 기어 구조는 수동 방식이지만 모터와 제어 장치가 대신 작동해요. 운전자는 클러치를 밟지 않아도 되고 차가 주행 상황에 따라 알아서 변속하죠. 델리, 벵갈루루, 푸네처럼 매일 교통체증이 심한 도시에서는 이게 정말 큰 도움이 돼요. 계속 수동으로 기어를 바꾸지 않아도 되니까 훨씬 덜 피곤해요. 그리고 구조적으로 수동 기어 기반이라서 일반 자동보다 연비도 더 좋아요. 현대가 오라 SMT에 AMT를 넣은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운전은 편하고 연비는 좋고 가격도 크게 오르지 않아요. 오라의 AMT는 특히 잘 다듬어져 있어요. 기어 변속이 자연스럽고 가속하거나 언덕을 오를 때도 튀지 않아요. 특히 시속 20에서 60km 구간 도시 주행에서 제일 자주 쓰는 속도대에서 정말 부드러워요. 초보 운전자들도 진짜 자동차 같은 느낌을 받아서 자신 있게 몰 수 있어요. CNG와 AMT가 만나면 오라 SMT는 완전 즐겁고 경제적인 차가 돼요. 인도 사람들이 말하듯 타면 기분 좋고 돈도 안 새는 차예요. 출퇴근용으로 매일 타도 부담 없고 주말에 가족여행 가도 연료 걱정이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배터리 충전 같은 번거로움이 전혀 없죠. 또 하나 오라 SMT를 돋보이게 하는 게 바로 운영 효율성과 장기 유지비예요. 가솔린 모델은 평균 연비가 리터당 20km 정도예요. 소형 세단 중에서도 꽤 인상적인 수치죠. CNG 버전은 킬로그램당 25에서 27km니까 CNG 1kg 약 75루피로 25km 이상을 달릴 수 있어요. 하루 40에서 50km를 달린다고 하면 한 달 연료비가 가솔린 차량보다 3,000에서 4,000 루피나 절약돼요. EV랑 비교하면 전기차는 주행비가 싸다고 하죠. 맞아요. 하지만 그건 이미 EV를 샀을 때 얘기예요. 오라 SMT는 8에서 9락 루피 가격대인데 EV보다 3에서 5락이나 싸요. 게다가 충전기 설치비도 없고 배터리 성능 저하 걱정도 없고 나중에 중고로 팔기도 훨씬 쉬워요. 그래서 5년간의 총 소유 비용 기준으로 보면 오라가 훨씬 유리해요. 정비 비용도 저렴해요. 1.2리터 카파 엔진은 이미 내구성이 입증됐고 부품도 어디서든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인도 전역에 1,300개가 넘는 현대 서비스 네트워크가 있어서 수리나 점검도 빠르고 저렴하죠. CNG 버전은 단지 몇 가지 추가 점검만 하면 돼요. 예를 들어 가스호스나 필터 확인 정도예요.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서 하나의 결론으로 이어져요. 오라 SMT는 이 세단급에서 가장 가치 있는 차예요. 너무 미래적이지도 너무 저렴하지도 않아요. 현대는 가격, 품질, 기술 이 세 가지를 완벽하게 균형 잡은 거예요. 현대오라 SMT의 성공은 그냥 혼자 잘해서 된 게 아니에요. 진짜 빛나는 건 인도 컴팩트 세단 시장이라는 큰 그림 속에서 봤을 때예요. 이 시장은 마루티 디자이어, 타타 티고르, 혼다 어메이즈 같은 강자들이 오랫동안 지배해온 곳이거든요. 그런데 오라는 그 틈새에서 완벽한 균형점을 찾아냈어요. 현실성, 경제성, 그리고 편의성이 딱 맞게 만나는 지점이요. 먼저 마루티 디자이어부터 보면 이 차는 말 그대로 판매왕이에요.
브랜드 신뢰도도 높고 서비스 네트워크도 정말 넓죠. 하지만 현대는 그 사이에서 약점을 찾아냈어요. 디자이어의 CNG 버전에는 AMT 변속기가 없다는 거예요. 반면에 오라 SMT는 자동 변속 같은 AMT 시스템과 공장 장착 CNG를 동시에 제공해요. 디자이어가 아직 내놓지 못한 조합이죠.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선 디자이어보다 편한데 가격은 비슷하네, 이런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타타 티고르랑 비교하면 또 느낌이 달라요. 티고르는 튼튼한 차체와 안전성으로 유명하죠. 글로벌 NCAP에서 별 4이나 받았어요. 하지만 그 단단한 차체 덕분에 무게가 늘어나면서 CNG 주행 시 부드러움이 좀 떨어져요. 반면 오라는 더 가볍고 조향 반응이 빠르고 AMT 변속도 훨씬 자연스러워요. 실제 도심 운전에서는 이 차이가 매일 체감될 정도예요. 혼다 어메이즈는 좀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예요. 주행감도 부드럽고 마감도 좋죠. 하지만 문제는 CNG 버전이 없고 가격이 훨씬 비싸요. 그래서 많은 인도 소비자들이 이렇게 말하죠. 굳이 더 비싸게 주고 연료 선택폭이 적은 차를 살 필요 있나? 오라면 다 있는데. 게다가 오라 가격이 어메이즈보다 약 1에서 1.5락 루피 정도 싸니까 선택은 훨씬 쉬워져요. 이렇게 보면 현대오라 SMT는 정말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요. 현실적이고 충분히 현대적이면서 경제성도 확실하죠. 각 경쟁차를 이기려는 게 아니라 모든 장점을 모아서 균형 잡힌 선택지를 만들어낸 거예요. 이제 이 오라 SMT를 전기차 혁명의 흐름 속에서 보면 그 전략적 의미가 더 명확해져요. 전기차는 요즘 전 세계적으로 핫하죠. 깨끗하고 첨단이고 인도 정부도 적극적으로 밀고 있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아직은 미래지 현재는 아니에요. 충전 인프라 부족, 긴 충전 시간, 비싼 배터리, 지역별 격차 같은 문제들 때문에 특히 중소도시에서는 아직 전기차를 망설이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런 상황에서 오라 SMT는 딱 현실적인 해답이에요. 전기차처럼 유지비는 낮지만 충전소 걱정은 전혀 없고 배터리나 전력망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죠. 현대가 선택한 CNG 기술은 내연기관과 전기차 사이의 중간다리예요. 앞으로 7년에서 10년 사이에 배터리 값이 내려가고 충전소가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EV로 전환하면 돼요. 하지만 지금은 오라 SMT 덕분에 현대가 수백만 중산층 고객을 계속 잡고 있는 거예요. 이건 진화의 지연이 아니라 조절된 진화 전략이에요. 어떤 브랜드들은 전기차에 올인했다가 시장 반응이 느려서 고생하고 있죠. 반면 현대는 두 길을 동시에 걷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아이오닉 5, 코나 일렉트릭 같은 프리미엄 EV로 기술력을 보여주고, 다른 한쪽에서는 오라 그랜드 i10, 엑스터 같은 실속형 모델로 대중시장을 잡고 있죠. 이런 유연한 전략 덕분에 현대는 단순히 판매량을 유지하는 걸 넘어 브랜드 영향력까지 넓혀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걸 증명하듯이 현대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강한 기술은 유연함이다. 가성비 면에서 보면 오라 SMT는 진짜 확실하게 점수를 따고 있어요. On-road 가격이 8.5에서 9.5락 루피 사이인데 도시나 trim에 따라 다름. 이 가격에 이런 구성은 좀 놀라워요. 배출가스 기준 BS6 Phase 2 엔진, 스마트 AMT 변속기, 공장 장착 CNG 시스템, 터치스크린, dual 에어백, 후방 카메라, 세련된 디자인까지 원래는 훨씬 비싼 차에서나 볼 수 있는 옵션들이거든요. 공정하게 비교하자면 오라 SMT는 연락 이하 세단 중에서 가장 완성도 높은 차라고 할 수 있어요. 작은 프리미엄 세단의 감성을 누리면서도 가격은 부담 없고 장기 유지비도 엄청 낮아요. 이 완벽한 균형 덕분에 인도 사람들은 오라 SMT를 값어치 하는 차라고 말해요. 말 그대로 value for money. 화려하진 않지만 논리적인 경제성과 안심되는 감정을 동시에 건드리죠. 바로 이런 두 가지가 인도 대중시장에서 소비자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핵심이에요. 현대는 지금 아주 명확한 전략을 그리고 있어요. 다른 브랜드들이 전기차 경쟁에 몰두할 때 현대는 두 다리로 걷고 있죠. 한쪽 다리는 전기화 기술 투자, 다른 한쪽은 여전히 사람들의 일상과 연결된 내연기관과 CNG 모델이에요. 이건 인도 시장을 정말 깊이 이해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인도는 유행보다 실질적인 가치를 훨씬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장이에요. 사람들은 전기차를 기다리지만 오늘 출근하고 장 보러 가야 하는 현실적인 이동수단이 필요하죠. 바로 그 답이 현대 오라예요. 그래서 오라 SMT 한 대가 팔릴 때마다 현대는 단순히 차 한 대를 파는 게 아니라 신뢰를 쌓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당신을 이해하고 당신의 삶을 존중하며 지금 필요한 기술을 제공합니다. 이런 메시지를 함께 전하고 있죠. 이게 바로 현대가 다른 브랜드와 다른 이유예요. 시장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고 함께 가다가 때가 되면 이끄는 방식이죠. 이 여정을 전체적으로 보면 왜 오라 SMT가 단순한 컴팩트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반향을 일으켰는지 명확해져요. 이 차는 인도인의 현실적인 정신을 대표하고 현대의 적응력과 기술적 유연성을 보여줘요. 기술, 경제성, 감성을 아주 세련되게 섞은 결과물이죠. 오라 SMT는 유행을 따라가지 않아요. 대신 자신만의 유행을 만들죠. 합리적이고 경제적이며 오래가는 스타일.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오라는 스마트한 현재의 상징으로 우뚝 서 있어요. 과거와 미래를 잇는 다리처럼요. 현대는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우린 전기차를 외면하지 않아요. 다만 당신이 CNG를 고르든 가솔린을 고르든 전기를 고르든 언제나 당신과 함께 할 거예요.
바로 이 유연함이 오라 SMT의 진짜 성공 이유예요. 그리고 마지막 광고 영상이 끝날 때 밤에 뭄바이 거리를 달리는 은빛 오라 SMT가 등장해요. 도시의 불빛이 차체에 비치고 차분한 내레이션이 흘러나오죠. 가끔은 미래를 쫓지 않아도 미래에 닿을 수 있다. 현대오라 SMT, 오늘을 위한 똑똑한 선택, 내일을 위한 준비. 화면이 서서히 어두워지면서 마지막 문구가 떠요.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 오라 같은 CNG 세단이 앞으로 5년 혹은 7년 동안 계속 자리를 지킬까요? 아니면 EV가 모두를 대신하게 될까요? 댓글로 당신의 의견을 남기고 구독해서 자동차의 미래를 함께 이야기해봐요.